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전에 제가 주말이 끝나고 나서 금요일날 상황을 보고 말씀을 이전 영상을 드렸고, 이제 다시 새롭게 다음 주장을 대비해서 말씀을 제가 올리는데, 오늘 제가 중점을 들여서 말씀을 드릴 사항은, 자, 우리가 그 라이센스 아웃과 관련해 가지고 이전에 글로벌 빅파마하고 계약 진행 중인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죠. 그게 article로 나왔었고, 회사에서는 비밀 계약이기 때문에 일단 그거 함부로 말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건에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상황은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중점을 둘 한 두세 가지 사항이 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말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뭐 어렵기는 하지만 예전에 뭐 이런 정도 가격대에서 일단 비중을 줄이지 못한 상황에서 여기서 또 바닥권에서 비중을 안 좋은 건을 보면서 비중을 이제서 줄이는 것은 첫 번 실수, 두 번째 실수를 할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러니까 상당히 우리가 안 좋은 쪽만 봐야 될 그럴 상황이 아닌 타임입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 하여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확실한 실적을 내는 이 종목을 말씀을 영상 후반부에 드릴 테니까, 엄선한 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기서는 꼭 대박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네, 하는 생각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뭐 요즘 조정이라 기분이 언짢으신데도 불구하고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 라이센스 아웃 계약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나왔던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예전에 이게 언제적 기사냐면은 작년 9월 달에 이제 얘기가 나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 기대감 해가지고 이제 그 건에 관련된 기사들이 쭉 나왔는데, 여기서도 나와 있듯이 AbbVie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가 나왔던 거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AbbVie가 라이센스 아웃 대상 기업으로 가장 그 물망에 오른 기업이다, 막 이런 건에 대한 기사가 나왔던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때 상황을 다시 한번 보는데, 그때 당시에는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어렵다고 했어요. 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기 전에는 함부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와서 요 AbbVie 쪽에 기술계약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 참 좋은데, 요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애브비가 도대체 어떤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기술계약 맺으면 얼마나 그 효과가 있겠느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물론 이제 장 중에도 이런 건들과 관련한 재료들이 이제 계속 쏟아질 개연성도 있는 거고요. 네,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텔레그램 방, 텔방을 통해서 도움을 바로바로 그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것은 굉장히 유리하십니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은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니까 꼭 문자를 주시고요. 그거 잠깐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 애브비라는 회사는요, 여러분들이 일단 이걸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애브비 한번 쳐보시면은요, 나오죠? 이게 최근에 주가 움직임이 괜찮아요. 괜찮고, 여기 이제 시총이 한 3,368억 달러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원화로 환산을 하면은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이게? 3,368억이라고 한다면은 시총이 한 400억, 400조? 400조? 뭐 그런 정도 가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400조 정도 되는 그런 글로벌 big pharma죠. 그러니까 이쪽에 라이센스 아웃 한다면은 엄청 큰 메리트가 발생할 것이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이 애브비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제약 시장에서 강력한 위치, 그리고 지금 현재 시총이 한 400조, 그리고 2020년 기준으로 과거 겁니다만은 600억 달러, 지금은 훨씬 더 위쪽이죠. 그리고 글로벌 제약 기업 중 매출액 1위를 달성하기도 한 기업이 바로 애브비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쪽 이제 계약이 많았고요. 그리고 M&A 전략을 펼치기도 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건에 대한 재료도 뭐 잘 되면은 또 뭐 전개가 될 수 있는 건데, 근데 HLB 지금 현재 그룹이 있는 가운데 M&A 건까지 생각하는 것은 맞지는 않고, 다만 이런 사례들이 있듯이 여하튼 애브비에 의해서 이번에 기술 수출권의 계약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건만 잘 되면은 흐름이 참 좋아지겠다, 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타임이 좀 늦어질 뿐이죠, 지금. 그죠? 네. 그 부분 이제 우리가 견뎌가야 될 그런 시간이었던 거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었고, 근데 지금 타임에 대한 부분은 주가가 미리 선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우리가 늦게 나온다고 해서 실망해서 지금 매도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RGN 259건에 대해서 집중 조명이 되고 있고 뭐 그렇기는 한데, 지금 뭐 그 T나 L이 바로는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Topline 데이터나 또는 license out이 바로 안 나와서 그래서 좀 밀린 것도 있고, 외인들의 단타 매수 이후 매도 때문에 급건 때문에 압박을 받고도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외인들의 단타는 신한과 JP모간인데 샀던 거 거의 다 팔아놨고요. 신한은 오히려 또 다시 사고 있어요. 네, 이런 변화를 우리가 봐야 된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RGN 건뿐 아니라 잘 보시면 우리가 예전에 이 기사를 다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작년 11월 15일에 나왔던 기사인데, RGN 건뿐 아니라 교모세포종 치료제 OKN007도 있죠. 요것도 사실 작년 내에 종료가 돼서 3상으로 확대할 방침이라는 기사가 실렸었어요. 그러니까 작년 내에는 물론 이 임상 3상으로 확대한 건의 재료가 못 나왔지만, 작년이 일단 지나간 금년 상황에서는 다시 이제 금년도에 3상 확대 기사건이 나올 개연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RGN이 조금은 그 타임이 늦어지는 가운데 OKN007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개연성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RGN 건만 가지고 1조에서 3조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보는 건데, 이 OKN 건까지 잘 전개가 되면은 여기 3조에다가 플러스 알파만큼 테라의 시총이 위쪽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요 OKN 건에 대한 재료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 자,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교모세포종, 특히 그 GBM이라고 일컫죠. 네, GBM. 자, 이거는 일단 15년 가까이, 예전에 그 테모달하고 아바스틴이 치료제로 승인된 후에 15년 가까이 신약이 개발되지 않아서 새로운 치료 옵션이 절실한 분야다. 이런 얘기죠. 예. 따라서 요건에 대한 삼상 진입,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주가를 끌어당길 수 있는 또 양념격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봐야 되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진 회장이 지금 현재 이노베이션이나 테라퓨틱스나 지분을 엇비슷하게 갖고 있어요. 20만 주, 20만 주 뭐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근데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10,400원짜리. 근데 이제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얼마짜리예요? 네, 2,620원짜리잖아요. 테라 쪽이 훨씬 영향력이 크다고 봐야 되고, 이노베이션하고 테라하고 교대로 지분을 추가해 가기 때문에 이노베이션 측에 한 최근에 두어 번 정도 지분 투자했다고 한다면 이번엔 주가가 좀 내려온 테라 쪽으로 진 회장이 다시 지분 투자를 추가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보여져요. 주가도 최근에 어렵기 때문에 아마 어떤 주가 관리 목적에서도 그런 그 진 회장의 지분 투자권에 대한 모멘텀이 들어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예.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AbbVie건에 대한 이 모멘텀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OKN007 건도 하나의 그 재료가 또 나올 소지가 있고요. 그리고 진 회장의 추가 지분 투자건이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나올 개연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은 타임 프레임에 엮여서 조정을 좀 보였다고는 보지만 중요한 거는 라이센스 아웃이 되느냐, top line 데이터가 도출되는 것이 나오게 되면은 그리고 주가는 이제 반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좀 지연되는 건인데 이 타임 부분에 대한 부분은 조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미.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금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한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가면서 이 다가오는 주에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보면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좀 더 빠르고 제대로 된 정보 이런 것들 바로 바로 받으시는 게 좋고요. 네, 요 전화번호로 HLB 테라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보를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 네, 이쪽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또 보필을 할 겁니다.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네, 저도 끝까지 케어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